1장 주제별 필수 표현 Week 1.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 표현 첫 번째 시간 일상생활 1입니다. 책의 내용을 쭉 한번 보시고 외워보시고 설명을 들으시면 이 수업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제가 설명도 자주자주 넣을 거거든요. 한글을 띄워드리면 거기에 해당하는 영어의 답을 한번 말해보세요. 반드시 입으로 소리내서 말해주시면 좋아요. 아침을 간단하게 먹다. 그렇죠. Have a light breakfast. Have a light breakfast. 아침 식사를 거르다. Skip breakfast. Skip breakfast. 집을 나서다. Leave one's place. Leave one's place. 여기서 one's가 해당하는 말은 소유격을 써라 이 말이에요. 내가 집을 나설 때는 I leave my place. 당신이 집을 나설 때는 you leave your place. 그가 집을 나설 때는 he leaves his place 해야 되겠죠. He니까 leaves s 붙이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번째, 버스를 타다. Take the bus. Take the bus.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대중교통의 take라고 외워두면 빠를 것 같아요. 단순할 것 같아요. 대중교통을 탈 때는 take를 써요. 버스를 타다 take the bus. 택시를 타다 take the taxi. 계단을 오르고 내리고 하다 take stairs. 엘리베이터를 타다 take elevators. 에스컬레이터를 타다 take escalators. 이렇게요. 쉽죠? 그렇게 외워두시고요. 다섯 번째, 운전해서 일하러 가다. 운전해서 운전하다가 영어로 뭐였죠? Drive. 그렇죠. Drive to work. 뭐라고요? Drive to work. 여기서 work는 직장이 되겠어요. 그렇죠? Work의 뜻이 많아요. 동사로는 일하다, 명사로는 직장 혹은 업무도 될 수 있고요. 여섯 번째, 버스에서 지하철로 갈아타다. 뭘까요? 그렇죠. Transfer. 그래서 갈아타는 동사를 썼었죠. Transfer from bus to subway. Transfer from bus to subway. 좋습니다. 지하철에서 서서 가다. 서다가 영어로 stand. 그렇죠. 지하철에서 버스에서 할 때는 전치사 on을 씁니다. Stand on the subway. Stand on the subway. 지하철이나 버스에 있을 때는 전치사 뭘 써요? on을 씁니다. 이렇게 아래 제가 하얀색으로 설명해 놓은 거 간단하게 설명한 것도 기억하고 계시면 나중에 문장을 만드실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여덟 번째, 직장에 도착하다.
도착하다, get to work, get to work. 여기서도 work가 직장이고요. get은 도착하다예요. 우리가 arrive를 많이 쓰는데 arrive 대신에 구어체로 get을 많이 쓰기도 해요. Get to work, get to work.
Day 1.
일상생활 1.
Step 1.
아침을 간단하게 먹다. 아침을 많이 먹다.
Have a light breakfast. Have a heavy breakfast. Have a light breakfast. Have a heavy breakfast.
아침 식사를 거르다.
Skip breakfast. Skip breakfast.
집을 나서다.
Leave one's place. Leave one's place.
버스를 타다. 지하철을 타다.
Take the bus. Take the subway. Take the bus. Take the subway.
운전해서 일하러 가다. 걸어서 일하러 가다.
Drive to work. Walk to work. Drive to work. Walk to work.
버스에서 지하철로 갈아타다.
Transfer from bus to subway. Transfer from bus to subway.
지하철에서 서서 가다.
Stand on the subway. Stand on the subway.
직장에 도착하다.
Get to work. Get to work.
자, 우리가 문장력을 기르기 위하여 예문을 많이 볼 거예요. 연습으로 승부하실 겁니다. 우리 연습 많이 하시고 이 수업 영상을 반복해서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실제로 영어로 말해 보시고요. 1초에 툭 튀어나와야 성공입니다. 이 말 제가 왜 하냐면 문장을 만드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건 사실 제대로 해냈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상대방이 어느 정도 기다려줄 수 있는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줄 수 있을 정도까지만 우리가 천천히 말해도 돼요. 어느 정도는 조금 스피드가 나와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갑니다. 자, 문장 갈게요. 1번 아침을 간단하게 먹다. 뭐였죠? 떠올리세요. Have a light breakfast. Have a light breakfast. 나는 보통 아침을 간단하게 먹는다. 저 평소에 아침을 간단하게 먹는다는 얘기죠? 현재 시제로 쓸 겁니다. I usually have a light breakfast. I usually have a light breakfast.
나는 아침을 간단하게 먹었어. 과거로 have의 과거 뭐죠? Had 쓸게요. I had a light breakfast. I had a light breakfast. 제가 한 표현에 문장을 두 가지를 드렸어요. 사실 책에는 한 문장이 나와 있거든요. 중요한 한 문장을 넣었고 이렇게 수업 영상을 만들 때는 참고하시라고 다른 방법으로 문형이나 시제를 변형시킨 문장을 하나 넣었으니까요. 설명을 들으실 땐 이렇게 두 문장 설명을 들으시고 책으로 보실 때는 책으로 보고 또 우리 dictation, listening도 있잖아요. 듣고 따라쓰기 할 때는 이렇게 제가 하얀색으로 이렇게 동그라미 쳐놓은 거 있죠? 요 문장이 책에 수록되어 있다고 보면 되니까요. 요거 기준으로 영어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장 많이 보면 좋죠, 뭐 그죠? <laughs> 두 번째, 아침 식사를 거르다. 뭐였죠? Skip breakfast. Skip breakfast. 나 아침 걸렀어, 오늘 아침에. 과거 시제로 써주셔야겠네요. 아침 걸렀어. Skip의 과거, I skipped breakfast this morning. I skipped breakfast this morning. 나 아침 걸렀어. 그래서 지금 배고파. 요것도 과거로 쓸게요. 영어로 I skipped breakfast, so I'm hungry now. I skipped breakfast, so I'm hungry now. 세 번째, 집을 나서다. Leave one's place. Leave one's place. 나는 7시쯤에 집을 나섰다. Leave의 과거를 쓰셔야 됩니다. I left my place at about 7. I left my place at about 7. Sure. Leave의 과거가 뭐죠? Left. Leave는 나서다, left, 나섰다. 기억하시고 과거로 말하실 때 실수하지 마세요. 너는 너의 집에서 나섰니? 우리말로 하면 너 너네 집에서 출발했어? 라고 해야 자연스럽겠네요. 영어로 나섰니에요. 과거. Did you 가시면 되겠습니다. Did you leave your place yet? Did you leave your place yet? 버스를 타다. 네 번째 문장이에요. Take the bus. Take the bus. 저 take가 대중교통의 take라서 버스나 escalator 그리고 elevator 같은 거 탈 때도 다 take 쓴다고 얘기했었어요. 나 버스를 타고 학교를 갔어. 과거 시제 I took the bus to school. I took the bus to school. Take의 과거 took. 그렇죠. 잊지 마시고 Jane. Jane은 지하철을 타고 등교한다. 평소에 제인이 지하철을 타고 등교해요. Jane takes the subway to school. Jane takes the subway to school. 저 제인이니까 take 뒤에 s 붙이는 거 잊지 마시고 들을 때도 신경 써서 s 빼먹지 않았는지 확인해 보세요.
다섯 번째, 운전해서 일하러 가다. 운전하다가 동사로 나왔죠. Drive. 그렇죠. Drive to work. Drive to work. 나는 오늘은 운전해서 출근했어. Drive의 과거 drove 쓰실 거예요. I drove to work today. I drove to work today. Drive의 과거 뭐라고요? Drive, drove. 그렇죠. 뒤에 pp는 driven. Drive, drove, driven. 운전해서 출근하는 게 더 낫다. 현재 시제로 쓰시면 되겠네요. It's better to drive to work. It's better to drive to work. 그렇죠. 여기 괜찮은 포맷이 하나 있어서 패턴 영어 한번 해볼게요. 괜찮은 패턴. It's better to 동사 원형 하면 동사 원형 하는 게 더 낫다. 예를 들면 우리 많이 쓰는 거 있죠. 안 하느니 늦게 하는 게 나아. 늦는 게 나아. 전혀 안 하는 것보다. It's better to be late. 여기서 late는 형용사니까 비동사 들어가야 해요. It's better to be late than never. It's better to be late than never. 여섯 번째 문장. 버스에서 지하철로 갈아타다. 갈아타는 동사 transfer. 버스에서 지하철로 갈아타니까 from A to B 써서 이렇게 됩니다. Transfer from bus to subway. Transfer from bus to subway. 추가 요금 없어요. 버스에서 지하철로 갈아탈 때요. 없어요. 영어로 there is 이거 쓸 거죠. 그죠? There is no extra fee when you transfer from bus to subway. There is no extra fee when you transfer from bus to subway. 그쵸? 우리가 있다라고 할 땐 there is, there are. 없다 할 땐 there is no, there are no 해도 되고 there isn't, there aren't 해도 상관이 없어요. 두 번째, 버스에서 지하철로 갈아타야 해요. 직장에 갈 때는요. 현재겠네요. 뭐뭐 해야만 해요. I have to transfer from bus to subway to work. 저 직장으로 갈 때 to work. 좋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 아니고 일곱 번째, 지하철에서 서서 가다. 서서 가다 stand. Stand on the subway. Stand on the subway. 나 지하철에서 서서 갔어. 그래서 지금 다리가 아파. 그죠? I stand의 과거 stood 쓸게요. I stood on the subway, so my legs hurt now. I stood on the subway, so my legs hurt now. Stand의 과거 stood. 다시 한번 말해봐요. Stand, stood, stood. 그렇죠. PP 형태 stood죠.
그 다음에 우리 dictation, 듣기 문장이에요. 북적이는 지하철에서 서서 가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주어가 빠져 있어요. 한글 문장에서 이렇게 써도 돼요. 한글 문장은 그죠? 영어에서는 살려주셔야 되죠. 내가 라고요. 그죠? 나 좋아하지 않아. I don't like standing on crowded subways. I don't like standing on crowded subways. 북적이는 지하철 하면 crowded subways. 그렇죠. 여덟 번째, 직장에 도착하다. 도착하다 할 때 get 써주는 거 잊지 마세요. Get to work. Get to work. 나는 오늘 직장에 늦게 도착했어. 과거로요. I got to work late today. I got to work late today. 나 직장에 제 시간에 도착했어. 제 시간에도 있었죠. On time. 저 여기 빠졌네요. 응? I got to work on time today. I got to work on time today.
Step 4. 1. I usually have a light breakfast. I usually have a light breakfast. 2. I skipped breakfast this morning. I skipped breakfast this morning. 3. I left my place at about 7. I left my place at about 7. 4. Jane takes the subway to school. Jane takes the subway to school. 5. It's better to drive to work. It's better to drive to work. 6. I have to transfer from bus to subway to work. I have to transfer from bus to subway to work. 7. I don't like standing on crowded subways. I don't like standing on crowded subways. 8. I got to work on time. I got to work on time.